당신에게는 아이디어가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언젠가 해봐야지. 조금만 더 준비하면. 하지만 아이디어는 실행하지 않으면 쓰레기입니다. 평범한 아이디어라도 실행하면 십 배로 커집니다. 오늘은 평범한 생각을 실행으로 바꿔 세상을 바꾼 세 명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드류 휴스턴의 삼 분 영상. 이천칠 년 드류 휴스턴은 스물일곱 살 엠아이티 학생이었습니다. 보스턴에서 뉴욕으로 가는 버스에 앉았습니다. 노트북을 켰지만 유에스비를 집에 두고 왔습니다. 사 시간 동안 일을 못했습니다. 짜증이 났습니다. 파일을 클라우드에 저장하면 좋을 텐데. 평범한 생각이었습니다. 이미 클라우드 저장 서비스는 수십 개 있었습니다. 하지만 휴스턴은 달랐습니다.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코딩을 시작했습니다. 밤새 프로토타입을 만들었습니다. 작동했습니다. 하지만 사용자가 없었습니다. 광고할 돈도 없었습니다. 휴스턴은 삼 분짜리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자신이 직접 출연했습니다. 드롭박스가 뭔지, 어떻게 쓰는지 보여줬습니다. 영상 중간중간 개발자들만 아는 농담을 넣었습니다. 레딧 커뮤니티 유저들이 좋아할 만한 Easter egg도 숨겼습니다. 영상을 레딧에 올렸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조회수 십만. 댓글이 수천 개 달렸습니다. 이거 써보고 싶다. 베타 신청 어디서 해? 대기자 명단이 하루 만에 칠만 오천 명이 됐습니다. 휴스턴은 투자를 받았습니다. 이천팔 년 정식 서비스 시작. 이천십일 년 사용자 오천만 명 돌파. 이천이십사 년 현재 드롭박스 사용자는 칠억 명이 넘습니다. 시가총액 구십억 달러. 휴스턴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이겁니다. 아이디어가 떠오른 순간 이십사 시간 안에 움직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일단 만들어서 보여주세요. 케빈 시스트롬의 팔 주 프로젝트. 이천십 년 케빈 시스트롬은 스물일곱 살이었습니다. 구글에서 이 년 일하다 그만뒀습니다. 친구와 함께 위치 기반 체크인 앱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버번. 당시 이미 포스퀘어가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버번은 잘 안 됐습니다. 사용자가 늘지 않았습니다. 시스트롬은 여자친구와 멕시코로 휴가를 갔습니다. 해변에서 여자친구가 말했습니다. 난 사진이 예쁘게 안 나와서 사진 공유 안 해. 시스트롬은 번뜩였습니다. 그럼 필터를 넣으면 어때? 휴가에서 돌아오자마자 코딩했습니다. 팔 주. 버번의 모든 기능을 제거했습니다. 체크인도 게임 요소도 포인트도 다 뺐습니다. 오직 사진 촬영, 필터, 공유만 남겼습니다. 이름도 바꿨습니다.
인스타그램 이천십 년 시월 육 일 앱스토어 출시. 첫날 이만 오천 명 가입. 일주일 만에 십만 명. 두 달 만에 백만 명. 투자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페이스북이 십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당시 인스타그램 직원은 열세 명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인스타그램 사용자는 이십억 명이 넘습니다. 시스트롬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이겁니다. 많은 기능보다 하나를 완벽하게, 빠르게 만들고 빠르게 테스트하세요. 토니 셰이의 신발 사진. 천구백구십구 년 토니 셰이는 스물다섯 살에 링크 익스체인지를 이억 육천오백만 달러에 매각했습니다. 은퇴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루했습니다. 친구 닉 스윈먼이 온라인 신발 판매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인터넷으로 신발을 팔면 어때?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미친 소리였습니다. 신발은 신어봐야 하는데 온라인으로? 반품률이 너무 높을 거야. 하지만 셰이는 투자했습니다. 오십만 달러. 스윈먼은 웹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자포스. 문제가 있었습니다. 재고가 없었습니다. 돈이 없었습니다. 스윈먼은 동네 신발 가게들을 돌아다녔습니다. 신발 사진 찍어도 될까요? 가게 주인들은 의아해했습니다. 왜? 온라인에 올릴게요. 주문 들어오면 여기서 사갈게요. 주문이 들어오면 직접 가게로 달려가서 신발을 샀습니다. 정가에 샀습니다. 온라인에는 정가보다 싸게 팔았습니다. 손해였습니다. 하지만 고객이 생겼습니다. 고객 반응을 배웠습니다. 어떤 신발이 팔리는지 알았습니다. 육 개월 후 제조사와 직접 계약했습니다. 재고를 확보했습니다. 셰이는 한 가지에 집중했습니다. 고객 서비스. 콜센터 직원들에게 시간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고객과 열 시간 통화해도 괜찮았습니다. 한 직원은 고객과 열 시간 사십삼 분 통화 기록을 세웠습니다. 무료 배송, 무료 반품, 삼백육십오 일 반품 가능. 말도 안 되는 정책이었습니다. 하지만 고객들이 열광했습니다. 입소문이 퍼졌습니다. 이천구 년 아마존이 자포스를 십이억 달러에 인수했습니다. 셰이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은 이겁니다. 완벽한 시스템을 기다리지 말고 손으로라도 시작하세요. 고객 반응에서 배우세요. 지금 당장 시작하는 세 가지 방법. 첫째, 칠십이 시간 룰을 실천하세요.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칠십이 시간 안에 뭐라도 만드세요. 완벽한 제품이 아니어도 됩니다. 프로토타입, 랜딩 페이지, 삼 분 영상, 손으로 그린 스케치. 뭐든 좋습니다.
형태가 있어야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한 가지만 하세요. 열 가지 기능을 넣지 마세요. 딱 하나. 가장 핵심적인 하나만 완벽하게 만드세요. 드롭박스는 파일 동기화만 했습니다. 인스타그램은 필터 사진만 했습니다. 하나를 완벽하게 하면 사람들이 알아봅니다. 셋째, 손으로라도 시작하세요. 시스템이 없으면 사람이 하세요. 자동화가 안 되면 수동으로 하세요. 자포스는 육 개월간 신발 가게를 뛰어다녔습니다. 비효율적이었지만 고객을 배웠습니다. 나중에 자동화하면 됩니다. 지금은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세상을 바꾼 사람들은 특별한 아이디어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평범한 아이디어를 실행했기 때문입니다. 휴스턴의 삼 분 영상, 시스트롬의 팔 주 프로젝트, 셰이의 신발 사진. 이들은 모두 완벽하지 않은 상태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빠르게 움직였고 핵심에 집중했고 손으로라도 했습니다. 당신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칠십이 시간 안에 뭐라도 만들고 한 가지만 완벽하게 하고 손으로라도 시작하세요. 완벽한 아이디어는 없습니다. 실행만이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행력을 막는 완벽주의를 버리는 법과 작은 실행이 큰 변화를 만드는 원리를 공개합니다.